저번 영상에서는 웨이브X만 리뷰를 했죠. 이번에는 야신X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urt me, you did, several times.
성능을 보아하니 드타리 구백이십, 가속력 구백십사, 코너링 구백칠십오, 부스터 길이 구백십. 그리고 게이지 충전량이 좀 좋지가 않네요. 오백인데 수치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감속 먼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seem the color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 Do you wanna be out there? You don't need to be Prince Charming to me. I just need this to be real. I don't need no fairy tale. You don't need to kill a dragon for me.
음, 백삼십 중반이네요. 감속은 백삼십 중반 정도로 나오는데, 어, 이 수치면은 백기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안정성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음, 좀 들리네. 좀 들려. 원래 이 감속되면 안정성이 좀 좋거나 그래야 하는데 이 차는 그렇지가 않네요. 어, 살짝 들린다. 살짝 들려요, 이게. 안정성이 좋지 않네요. 감속에 비해서. 안정감이 없는, 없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차가 약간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기 그 상태에서 몸싸움이 일어나면은 몸싸움에 불리하게 되니까 약간 옆모습이 폭스 같기도 하고 뒷모습은 뭐 좀 디자인이 갈수록 퇴화되는 느낌이네요. X 들어오고 나서부터. 자, 일단 톡톡이 측정 한번 해볼게요. 톡톡이는 얼마나 나올지. 아우, 삼백삼십까지 되겠는데 이거 최대로 끌면은. 자, 대충 삼백이십 후반까지는 제가 뽑아봤네요. 들타리, <laughs> 드리프트 탈출력이 구백이십, 구십이인데도 불구하고, 어, 제가 최대치로 끌어본 결과 삼백이십칠까지 나오네요. 자, 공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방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아르테미스도 있고 흑기사도 있고.
음, 확실히 X가 느리네요. 출부가. 아우, 이거 게이지 충전량이 딸리니까 저기서 안 모이네요. 더 끌어가지고 억지로라도 모아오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라인이 안 잡혀요. 아이고, 딜 걸렸네. 직구고복 같은데? 아, 없네. 사고가 나거나 게이지가 약간 모자랄 때, 그럴 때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게이지 충전량이 오백이다 보니까 흑기사는 감속이 좋아서 그래도 어느 정도 게이지가 커버가 되는데, 이 차는 뭐 감속이 흑기사보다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이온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도 이온도 약간 뒤틀리는 게 없지 않은데 이온보다 좀 더 심하고.
아유, 뭐야, 막장, 막장한 줄 알았네.
Several times it hurts to admit, but with no difference. I find it hard to believe you don't even try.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나쁘진 않네요, 병마용은. 병마용은 괜찮네.
Do you see the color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 Do you wanna be out there? You don't need to be Prince Charming to me. I just need this to be real. I don't need no fairy tale. You don't need to kill a dragon for me. Ooh, I don't need no fairy tale. We run on the stairs every time. Whatever it is, I keep on trying. 'Cause it ain't hard to forgive. You know what it's like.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 the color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 Do you wanna be out there? You don't need to be Prince Charming to me. I just need this to be real. I don't need no fairy tale. You don't need to kill a dragon for me. Ooh.
사십육 초 나왔는데, 아, 좀 아깝다. 이거 더 줄일 수 있었는데. 야신X 타봤는데 안정감이 좋지 않으니까 약간 좀 울퉁불퉁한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차, 차체가 회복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 좋은 차가 치, 치고 나간다 그러면은 방어를 하기 힘들 거예요. 보통 이래요. 안정성이 좋지 않으면 몸싸움이 안 좋아요. 이거를 뭐 레전드 파츠를 박는다고 해도 그래도 안정감이 안 좋기 때문에 멀티에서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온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야신엑스보다는. 야신엑스가 좋진, 좋게는 안 나왔어요. 안정감이 안 좋아서. 아, 성능 수치가 좀 더 좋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안정감 하나 때문에 타진 잘 안 탈 것 같네요. 뭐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야신엑스는 어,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